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이 장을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주요 표현 먼저 보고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분사 구문을 보고 있으십니다. 자, 예문부터 보겠습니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이제 문장이 끝났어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끝났는데, 아, 콤마 다음에 또 아이엔지가 나와요. 그죠? 뭐, 아이엔지가 나올 수도 있고, 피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위에서 제시했죠. 그럼 아이엔지가 나오면 능동으로 해석하라는 거고요. 피피가 나오면 수동으로 해석하라는 겁니다. 자, 근데 얘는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가 어, 여러 개의 단어와 함께 만든 구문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분사와 분사 구문 같은 건데요. 정의가 뭐냐 하면은 부정사와 똑같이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인 절을 구로 바꾸는 겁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 겁니다. 접속사도 있고요. 사실 숨어 있는 거죠. 바뀐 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어, 뭐가 주어냐? 원래 주어가 필요합니다. 앞에다 써야겠죠. 주어는 항상. 근데 주어가 없어요. 왜 없냐 하면은 앞에 있는 주절의 주어가 같기 때문에 다시 쓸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다르면 어떻게 하느냐? 뭐 he가 되면 그냥 he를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녀였다면 she를 써줘야 되겠습니다. 근데 같기 때문에 지웠습니다. 다르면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엔지 썼다는 건 능동이면서 문장의 앞에 있는 시제와 같은 내용입니다. 앞에가 과거니까 얘도 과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그럼 접속사는 뭐냐? 대부분 콤마 다음에 아이엔지나 피피가 뭐 이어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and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래서 얘는 and가 생략되어 있다 그거죠. 자, 그리고 나는 이라는 얘기죠. 주어가 없으니까. 근데 앞에가 과거니까 took가 됩니다. 데리고 갔다는 겁니다. 디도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피는 수동으로, 아이엔지는 능동으로 가고 문장이 끝난 다음에 아이엔지가 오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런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라고. 두 번째는 make sure라는 말인데 보통 that절을 가져와서 that 이하를 확실히 하다, 확인하다라는 겁니다.
Double check라는 거죠. 뭐 한 번 말했는데 이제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한 번 더 확인할 때 make sure라고 합니다. 자, in order to 많이 배웠죠. 뭐뭐 하기 위하여 그거죠. 확인하기 위하여 그랬습니다. 무엇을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내가 달려가는 게 아니었는가? 그 다음에 다 그 전에도 그러지 않았나? 어떻게 헛되이 in vain은 어, vain입니다. vainly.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대부분 부사가 됩니다. 자, of가 나왔을 때는 추상명사가 되지만 그래서 얘는 헛되이 for nothing입니다. 결과가 없어. without result입니다. 자, 이렇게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잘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어, 주제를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옵니까? 사도들에게 받아들여진 파울이다, 폴이다, 바울이다는 뜻이죠. 자, ed가 붙었네요. 예. 분사인데 수동으로 해석하라는 거죠. 분사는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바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받아들여진 이런 얘기죠. 분사의 종류는 두 가지죠. 피피와 아이엔지입니다. 그래서 피피는 수동으로, 아이엔지는 능동으로 해석하라. 그런 뜻입니다. 자, then after. 자, after는 뭡니까? 전치사죠. 명사가 나와야죠. 뒤에 나왔습니다. 자, 얘는 원래 부사니까 뒤에 와야 되는데 앞에다가 두었습니다. 십사 년이 흐른 다음에 나는 갔다는 거죠. 어디에 갔느냐? To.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까지 앞이라는 건 강조라 그랬죠. 네, 다시 갔습니다. 앞에서 우리 배웠죠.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혼자 간 게 아니고요. 바나바와 함께 갔습니다. 자, 문장이 끝났습니다. 근데 콤마 다음에 아이엔지가 오면은 얘는 분사 구문입니다. 이어서 해석하라는 거죠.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분사는 원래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니까 얘가 원래 접속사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문장에 이어서 콤마 다음에 아이엔지나 피피 분사 구문이 오면은 and라는 접속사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혹은 그래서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데리고 갔다는 거죠. 분사도 동사처럼 해석하는데 주어가 필요하죠. 앞에 주어가 표시가 되지 않으면은 주절의 주어인 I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I를 써보겠습니다. And I입니다. 분사도 동사니까 시제가 필요하죠. 그래서 얘는 아이엔지입니다. 원형에. 그래서 앞에 있는 시제와 같은 단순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 과거니까 went, 그죠? 얘는 take가 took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는 데려갔습니다. 이런 얘기죠. 누구를? 디도를 그랬습니다. 해석하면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자, 일 절 마쳤죠. 이제 간단하게 마쳤는데 이 절은 좀 복잡합니다. 이 절은 전체가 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먼저 중요한 부분을 줄을 긋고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went up. 자, I went up and set before them the gospel that가 되겠습니다. 자, 나는 갔고 그들 앞에 제시했습니다. set는 놓단데 제시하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무엇을 놓았느냐? set의 목적어가 필요한데 없어요. 백 퍼센트 길기 때문에 뒤에 있다. 뒤에 가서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the gospel이 목적어입니다. 자, 흐름을 봤죠? 그럼 여기서 규명해야 될 게 누구에게 제시했으며 어떤 가스펠을 제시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념하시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는 갔습니다. 왜 갔느냐? Because of 이유가 됩니다. 계시 때문에 갔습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가란 뜻이죠. 그들 앞에 제시했습니다. 이 them은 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봤는데 앞에 그들이 없어요. 누군가가 없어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뒤에 보면은 설명을 합니다. 콤마 콤마나 대시 대시나 가로 가로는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한다 그랬으니까 이 가로가 though부터 influential까지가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록 사사로이 그들에게 제시했지만 이 그들이 who라고 설명하잖아요. 보였던입니다. 뭐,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가 seem이니까 영향력 있게 보였던 사람들에게 제시했습니다. 무엇을? 가스펠입니다. 어떤 가스펠입니까? that이 나옵니다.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확실합니다. 내가 전하는 그 복음을이죠. 아, 지금 과거에 갔던 얘기인데 갑자기 어떻게 현재가 나오느냐? 얘는 무슨 얘기냐 하면요. 이전에도 복음을 전했고 똑같은 복음이에요. 그 전에도 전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전하는 겁니다. 갔다 와서 또 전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선 지금 전하고 있는, 예전에도 그랬고 그 전에도 그랬고, 그래서 시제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과거가 나오고요. 과거 완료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전하고 있는, 예전에도 전했던 그 복음을 제시했습니다. 누구에게? among은 사이죠. 자, 둘 사이는 between이고 그 이상은 among을 쓴다 그랬습니다. 이방인들 사이에 전했던, 이방인에게 전했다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사도들에게 전했느냐? 뭐뭐하기 위하여입니다. 현대 영어에서는 이 콤마를 안 씁니다. 자, 더블 체크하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그들에게 제시했습니다. 내가 달려가는 것이 아니었고 달려갔던 것도 아니란 얘기죠. 어떻게 헛되이, 헛되이 한 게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하여 갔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요.
아, make sure 다음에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확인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과거가 나오고 과거 진행이네요. 과거 완료가 나온 거는 아까 설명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설명은 마쳤는데 여기서는 타픽에서 보듯이 사도들에게 인정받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인정을 받았는지가 구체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